네, 저는 시와 그림을 그리는 작가 강현철입니다. 그리고 Alive Art Forum이라는 모임을 이끌고 있는 대표이기도 합니다. 저는 항상 이제 고향에 대한 그리움, 어차피 제주도 서귀포가 고향이다 보니까 삼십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객지 생활을 했던 것에 대한 그 회환? 이런 것이 정서적으로 바탕이 되어지긴 하는데, 아무래도 제 그림에는 좀 다른 사람하고 다른 이야기들이 좀 숨어 있습니다. 얼핏 어, 읽거나 보면은 제주도 서귀포에 관한 이야기지만 사실은 한꺼풀 벗기고 보면은 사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주도 전체의 죽음의 광풍이 휘몰아쳤었던 칠십여 년 전에 그 아픈 이야기들이 내 그림 속에 또 내 글 속에 그것이 자리하게 됐던 거는, 이제는 서로가 다 용서하고 이해해서 벌써 이제 저만 하더라도 삼 대째 그 고통을 겪고 있는 건데, 제 자식들과 제 후손들에게만큼은 그런 고통이 그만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래서 사삼에 관한 이야기를 글과 그림 속에 넣기 시작했었습니다. 고맙습니다.